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순경도 있고 역경도 있습니다. 날씨가 해가 날 때도 있고 비바람 몰아칠 때도 있듯이 인생은 일이 잘 될 때도 있지만 잘 안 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순경이든 역경이든 어떤 상황을 만날 때 그것에 대한 해석을 잘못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왜 하필이면 나에게만 이라고 생각하면서 잘못된 해석을 하면 그로 인해서 마음도 몸도 상황도 모든 것이 실타래처럼 엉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그 상처를 통해서 마귀가 슬쩍 치고 들어와 우리의 신앙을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똑같은 상황에서도 내가 회개하고 회복해야 할 부분은 없는지 돌아보면 그 상황은 오히려 나에게 이전보다 더 엄청난 영적 도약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석해야 하고 어떠한 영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가? 이 시간에는 믿음의 사람들이 역경 중에 기억해야 할 영적인 법칙, 영적인 원리들을 세 가지 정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물어봄의 법칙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물어야 대답해 주시고 대답해 주시는 말씀을 들어야 주님의 뜻에 맞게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행동일까요? 주님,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겼나요? 주님이 어려움을 통하여 저에게 깨닫게 해 주실, 주시려는 것은 무엇인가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칭함을 받았던 다윗 왕이 있습니다. 이 다윗 왕은 인간적인 연약함도 있었지만 대체로 그의 생애를 보면 그는 하나님께 묻고 듣는 일에 힘썼던 분이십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입과 귀가 열려 있었던 분이십니다. 그래서 설령 실수했다 할지라도 주님의 음성을 듣고 회개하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영적인 요소입니다. 그러나 그 후에 솔로몬을, 솔로몬의 경우에는 완전히 다릅니다. 솔로몬 왕은 초기에는 하나님과 친밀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후반기에 들어서서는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 모습은커녕 참여하는 모습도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수많은 일천 명이 넘는 왕비를 거느리고 그들을 위해 우상의 전을 건축했던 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끝이 반드시 좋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주님을 향해서 영적인 입과 귀와 손발이 다 열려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물으면 주님은 기꺼이 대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역경이 왔을 때 가장 먼저 주님께 그 문제에 대해서 묻고 응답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역경 가운데 우리가 기록해야 될 영적인 법칙이 있다면 바라봄의 법칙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인생의 깊은 수렁이나 심각한 기근이 찾아왔을 때 사람이나 상황을 바라보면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십자가를 바라보면 새 힘을 얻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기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변치 않는 진리 중의 진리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 주님은 믿음의 주님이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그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베드로는 주님만 바라볼 때는 물 위를 걸어갔지만 바람과 파도를 바라봤을 때에는 빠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역경 중에 가질 세 번째 영적인 법칙이 있다면 기다림의 법칙입니다. 글자 그대로 잠잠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무엇을 언제까지 기다리는가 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다림에 대해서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기도하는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선을 베푸시는도다. 좋은 것을 베푸시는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말씀합니다. 창세기 십육 장에 보면 아브라함은 자신의 후손이 땅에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잠잠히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한 마음으로 애굽 여인인 하갈과 동침해서 이스마엘을 낳아 낳아 역사적으로 불행한 인생을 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평생 인생을 살다 보면 인생의 순경이나 역경은 누구에게나 올 수가 있습니다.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역경이 피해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때 왜 나에게만이라는 식으로 해석하지 맙시다. 온전히 주님께 묻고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구원의 때를 잠잠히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우리 가운데 이루시는 주의 택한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때를 맞이할 때마다 하나님께 묻는 신앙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신앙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때를 베풀어 주실 그 때를 잠잠히 기다리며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